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형제 감독으로 유명한 코엔 형제가 2007년도에 제작한 미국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작품성이 높아서 아카데미 상도 여러 개 받았습니다. 영화를 보면 내용이 너무 냉혹하고 잔혹해서 왜 영화 제목을 이렇게 정했는지 이유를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장면에서요, 은퇴를 앞둔 주인공이 대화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대화하는 장면을 보면 오늘날의 현실은 노인들을 위할 수 없을 만큼 냉혹해졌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잔잔하게 던집니다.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노인 세대가 예전보다 더 오래 일을 하기 때문에 일자리를 두고 젊은 세대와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인과 젊은이가 상호 보완의 이런 관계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갈등의 관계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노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가 않습니다. 또 요즘은 모든 일이 디지털화되어 처리되기 때문에 아날로그 세대인 이 노인들이 일하고 생활하기가 참 힘들어졌습니다. 정말 앞에서 말한 이 영화의 제목처럼 노인을 위한 나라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셈입니다. 노인이란 말이 나쁜 말이 아닌데 소통하지 못하는 꼰대 이미지까지 덧입혀져서 노인이란 이 말이 불편한 어감으로 변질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에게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노인 당사자도 이 노인이란 말을 너무 싫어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노인 본래의 좋은 의미를 되찾기 위해서는 어른의 역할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어른이라고 하는 말은 다 자란 사람, 성숙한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나 어른의 역할이 빠진 노인은 말 그대로 나이만 먹은 노인이 되는 것입니다. 어른은 사회적으로 매우 중요한 존재입니다. 어른은 앞서 사회의 기반을 형성한 세대라서 중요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삶의 지혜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어른의 지혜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오늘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볼 수 있게 만들고요. 그 지혜는 또 올바른 판단력으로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교수 친구와 통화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나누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젊은 학생들이 어른들을 무조건 싫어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학생들은 자신들이 모르는 것들을 어른들이 가르쳐 주길 원한다는 거예요. 단 품위 있고 품격 있게. 젊은 학생들이 싫어하는 것은 어른들의 말의 내용이 아닙니다. 내용을 전달하는 어른의 태도라고 하는 거예요. 완고하고 자기 중심적인 어른의 태도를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소망이 있는 공동체는 반드시 어른이 있고 그 역할을 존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른이 있는 가정, 어른이 있는 교회, 어른이 있는 직장과 사회, 여기서 어른은 참된 리더가 되겠죠. 이처럼 어른이 있는 공동체가 건강하고 미래가 발달하고 하는 것입니다. 몸이 다 자랐다고 어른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자라야 어른인 것이죠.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면 우리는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소통하지 못하고 모든 사람을 고통스럽게만 만드는 나이만 먹은 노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나이를 무기 삼아서 고집만 부리는 꼰대가 아닙니다. 또 시대를 읽지 못하는 불통의 노인도 아닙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성숙한 어른이 되는 것, 리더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위대한 신앙의 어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모세죠. 그러나 모세에게도 어른이 있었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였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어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이드로의 지혜 덕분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드로의 탁월한 삶을 통해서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참된 어른이 되어가는 길을 찾는 복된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는 아내와 두 아들과 함께 출애굽 사역을 위해서 애굽으로 떠나게 되죠. 그러나 언제인지 정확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모세는 출애굽 사역의 위험성 때문인지 가족을 장인인 이드로에게 맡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드로는 딸과 손자들을 데리고 모세가 일하고 있는 이스라엘 진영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모세는 장인을 발견하고 절을 올리면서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모세는 그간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들을 하나씩 다 이드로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읽으면서 이런 이미지가 연상되었어요. 마치 군대에 갓 입대한 아들이 면회 오신 아버지에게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장면처럼 보였습니다. 모세의 나이가 80이 넘었는데 말입니다. 이드로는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듣고 정말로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11절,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11절은 이드로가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구절이에요. 이드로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미디안 사람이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에게는 이방인이었던 것이죠. 게다가 그 직업이요, 미디안의 제사장으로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드로는 이방인인 동시에 이방신의 제사장으로 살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드로가 말한 것은, 이 11절에서 말한 것은요, 단순한 모세의 이야기에 대한 추임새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이드로는 지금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디안의 제사장으로 살았던 자기 삶을 모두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사위가 한 말 때문에 말입니다. 이드로는 아무리 아랫사람의 말이라고 해도 자기 삶과 신앙이 잘못되었음을 발견하게 되면 고집부리지 않고 지체 없이 인정하고 수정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어른은 자신의 실수와 잘못된 판단을 고집부리지 않습니다. 빠르게 인정하며 교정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어른의 삶의 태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거예요. 사람은 대체적으로 자신의 삶이 부정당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자기 생각과 판단이 옳다고 주장하며 고집을 부리게 되어 있어요. 자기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아도요, 인정하지 않고 우기면서 모든 상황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하고 그렇게 믿으려고 하는 것, 그게 사람이에요. 이러한 현상을 확증 편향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확증 편향은요, 어른의 모습이 없는 나이만 먹은 노인이 되어가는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8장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희가 어른이 되고자 한다면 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자신의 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 앞에서 언제든 자신의 부족함이 드러났을 때 빠르게 인정하고 잘못을 교정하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힘들어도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가정과 교회, 직장과 사회를 복되게 하는 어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드로는 사위가 하는 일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튿날 수많은 백성이 하루 종일 모세 앞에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을 보고 묻게 되죠. 사람들이 왜 네 앞에 이렇게 줄을 서서 하루 종일 기다리느냐 하고 묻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묻기 위해서 자신에게 온다고 모세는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13절을 보면 모세가 하는 일이 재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세가 하는 이 재판은요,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어떤 갈등과 다툼의 문제를 하나님의 법과 질서로 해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오늘날로 말하면 이 수많은 사람들의 민원을 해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민수기 1장 46절을 보면 애굽에서 탈출한 사람들의 그 사람 수가 60만 3,550명이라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정의 숫자만 헤아리는 것인데요. 역사학자들은 아녀자들의 수까지 대략 합하면 200만에서 250만 명이 애굽에서 탈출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에게 일어나는 다툼과 일상의 문제들을 모세가 다 해결해 주려고 하니까 모세도 힘들지만 해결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백성들도 고역이고 고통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일을 잘하는 거예요. 일을 잘하는 것이 중요해요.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혜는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한 사람의 경험에서 나오는 구체적인 행동 방식입니다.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자신에게 축적된 경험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어서 지혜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만큼 상황 판단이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상황을 잘못 판단하는 이유는요, 상황을 어설프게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관찰하지 않고요, 대략 눈에 보이는 대로 흘기면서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오판하는 거예요. 이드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꾸준히 지켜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읽을 일이 아니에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꾸준히 이 상황을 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타인에게 조언하고 나서 서로 언짢은 상황이 될 때가 있어요. 조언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마음으로 조언을 했는데 좋게 받아들이지 않고 서로 언짢은 상황이, 언짢은 관계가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조언이 자기 입장에서 했기 때문에 그래요. 젊은이나 조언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조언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입장에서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을 조언했기 때문에 서로 언짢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드로는 모세에게 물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그랬더니 모세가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에게 묻고 듣고 그 상황을 판단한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 이드로는 판단이 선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 어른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가족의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판단부터 잘못되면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기다려도 어른의 역할을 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자기 안에 깊게 내면화되고 그 내면화된 그 복음의 시선으로 모든 상황들을 바라보고 해석할 때 그에 필요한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드로가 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을 믿고 신앙 고백을 하고 거기서 생겨난 믿음의 시선으로 바라본 결과였다는 사실입니다. 참된 어른과 지도자는요, 섣불리 판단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인내하며 바라본 후에 조언한다는 것입니다. 이드로는 모세에게 말합니다. 17절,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하루 종일 지켜보니까요. 그리고 모세에게 물어보고 그 모세에게 답을 들어보니까 지금 모세가 하는 행동이 옳지 못하다라고 판단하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18절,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음이라. 이 상황에서의 문제가 무엇인지 이드로가 정확하게 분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두 구절에서 이드로의 고민이, 깊은 고민이 느껴졌습니다. 모세의 사회적인 그 위치를 감안한다면 아무리 장인 어른이라고 할지라도 조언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자칫 잘못 조언을 하면 서로에게 이 언짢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드로는 과감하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어른이라면 할 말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요즘 부모님들, 요즘 어른들, 젊은이들 눈치 보면서 멋있는 어른, 소통하는 어른, 세련된 어른이 되겠다고 얼마나 해야 될 말을 안 하고 삽니까? 이 해야 될 말을 할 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품위 있고 품격 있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게 돼요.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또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면 꼭 해야 되는 말인데도 그냥 넘기고 만다는 거예요. 결국 어른의 역할, 리더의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신앙의 어른으로서 자녀에게 해야 할 말이 있다면 그것은 신앙일 거예요. 신앙의 어른으로서 해야 될 말이 있다면 그건 신앙이에요. 자녀의 삶을 면밀히 관찰하고 입장을 물은 후에 조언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순간 보이는 대로, 순간 느껴지는 대로 말해버리면 그냥 잔소리로 끝나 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이드로는 조언합니다. 19절부터 22절인데요. 길지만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가 쭉 읽어드릴게요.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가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이드로의 조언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백성들이 스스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찾을 수 있게 만들어 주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을 가르쳐서 그들이 스스로 가야 할 길을 그 말씀 안에서 발견하게 만들라고 하는 거예요. 노인인 부모는 자녀의 잘됨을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른인 부모는 자녀가 잘될 수 있도록 신앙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가 250만의 백성들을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듯이 부모는 자녀의 인생을 줄줄 따라다니면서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른은 현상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거예요. 그게 어른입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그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드로가 떠나고 난 다음에 십계명 받잖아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세워서 일을 나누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모든 일을 자신이 다 하려고 하면 번아웃, 탈진될 수밖에 없어요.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은요, 왜 일어날까요? 책임감이 강해서 그럴까요? 나 아니면 안 된다. 내가 꼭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의 근본적인 이유는요, 불안과 걱정 때문입니다. 내가 확인하지 않으면, 내가 보지 않으면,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불안과 걱정을 느끼는 거예요. 번아웃 증후군, 오늘날 심각한 문제예요. 다 일중독이에요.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 속에서 일에 시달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휴대폰까지 있으니까 이거는 집도 직장이 되어버렸어요. 벗어나질 못해요. 이게 오늘날만의 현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모세가 사역을 했던 3500년 전에도 일어났던 일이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때도 일중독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도 나 아니면 안 된다는 불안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이렇게 뛰어난 지도력을 가진 사람조차도 말이죠. 하나님은 나뿐 아니라 타인을 통해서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눈에 이 사람이 좀 미약하고 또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요, 그건 내 생각일 뿐이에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큰 일을 할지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뿐 아니라 타인을 통해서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을 믿어주고 세워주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어른의 역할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사람을 길러내는 거예요. 사람의 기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길러내는 거예요. 재밌게 표현하면 기를 살려주는 게 어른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뭘 할 줄 알겠어? 네가 그럼 그렇지. 내가 실수할 줄 알았다. 그건 어른의 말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세워주고 사람을 길러내는 것, 그게 바로 어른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세우지 않고 모든 일과 권한을 독점하는 것은 나이만 먹은 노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원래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권한이 많아요. 교회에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 다 봉사 많이 하는 사람들이에요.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큰 소리 치려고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어른이 아니라 나이만 먹은 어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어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른이 되기를 원해요. 오늘 말씀의 핵심을 이제 전할까 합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 말씀이 핵심이에요. 저는 이 23절 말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뭉클했어요. 세상에 뛰어난 어른이 조언을 한다고 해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반드시 자기 검증 과정을 거치라고 말한 거예요. 세상이 좋다고 하니까 그냥 따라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자기 검증 과정을 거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어른이 해줄 수 있는 조언이에요. 옳고 그름, 좋음과 나쁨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자기 내면에서 검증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길을 옳은 길인 줄 알고 갈 수도 있고요. 또 아무리 올바른 조언을 들어도 자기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조언을 들어도 돌아서면 금세 까먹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냥 잔소리로 끝난다는 거예요. 반드시 자기 검증 과정을 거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자기 검증 과정이 가장 올바른 것일까? 가장 정확한 자기 검증은요, 하나님에게 여쭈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지 물어보라고 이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정말 모세를 통해서 신앙을 배운 사람 맞아요? 엄청난 어른이에요. 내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절차와 과정이 정말 아무리 그럴싸하고 맞는 것 같아도 반드시 하나님에게 여쭈는 그런 자기 검증 과정을 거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놀라운 지혜가 샘솟기 때문입니다. 이드로의 역할은요, 그냥 일하는 방식을 가르쳐준 그런 정도가 아니라요, 이스라엘의 신앙의 뼈대를 만드는 조언이었어요. 이드로가 어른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신앙의 연한이 아니라, 신앙의 연한은 모세가 더 깊잖아요. 신앙의 연한이 아니라 어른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이러한 신앙의 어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정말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노인이 아니라, 나이만 먹는 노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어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설날 자녀와 가족들을 만나게 되시잖아요. 그러면 순간 드는 생각과 판단으로 <laughs> 잔소리하지 마세요. 조언하지 마십시오. 이드로처럼 가족들을 인내하며 바라보고 또 물어보고 또 들어주는 어른의 역할을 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 어른들이 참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자신이 속한 모든 그런 영역에서 어른이 되고 훌륭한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기성세대에게만 주는 이야기입니까? 젊은이에게도 주는 이야기예요. 리더가 돼야죠. 올 한 해 우리 교회 어른이 많아지고 또 모두가 말씀으로 성장해서 직장과 사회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지도자, 리더, 어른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